드라이브, 드라이브, 드라이브 세 번 할 거예요. 자, 하나, 둘, 셋, 따, 따, 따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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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 연습을 꾸준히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 하면, 이 연습을 하다 보면 공이 가까이도 오고 멀리도 가잖아요. 그러면 내가 공을 치면서 힘 조절도 해야 되고 스텝도 조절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연습을 꾸준히 하면 내가 게임할 때 포핸드로 잡는 능력이 좋아져요. 이해됐죠? 자, 그래서 잘 못 못 움직이는 사람들은 이 연습을 꼭 해야 돼요. 하루에 오 분이라도. 자, 또 다시, 자, 준비. 잡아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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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또, 또, 둘, 둘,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. 그죠? 이렇게 하면은 내가 다 포핸드 잡을 수 있죠. 그죠? 자, 준비. 자신감, 자신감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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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케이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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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그죠? 선수들 이 연습 한 적 본 적 있죠? 그죠? 그러니까 선수들이 포핸드 잘 잡는 이유는 이 연습을 꾸준하게 많이 했단 얘기예요. 그래서 나도 연습을, 어, 연습을 시작을 하면, 요런 연습은, 지금 알려준 연습은 내가 경기를 할 때 포핸드로 잡는 데 도움이 많이 돼요. 그리고 경기를 할 때 포핸드로 많이 잡는 사람이 유리하겠죠? 그래서 이 연습을 꾸준하게 하란 말이에요. 자, 준비. 그렇지. 자, 이제 좀 강하게 쳐도 돼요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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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오케이. 오케이. 또 준비. 그렇죠. 힘 조절. 그렇지. 그게 연습이란 말이에요. 그렇죠. 그렇지. 너, 오케이. 잘했어요. 선수들도 다 못 잡을 때도 있지만 그렇게 내가 공을 치면서 힘을 조절을 해서 어쨌든 포핸드로 가는 거예요. 어? 나이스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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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좋아요. 좋아. 또, 또. 오케이. 잘했어, 잘했어. 나이스. 자, 열 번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오케이. 잘했어요. 또. 하나, 둘, 셋, 또. 준비. 따, 따, 따. 그렇지. 잡아주고. 오케이. 또 살리고. 그렇지. 그렇지. 둘. 오케이. 이해됐죠? 또 힘 조절하고, 호흡하고. 이렇게 이 연습을 많이 하면 또 체력도 좋아져서 다리가 빨라진단 말이에요. 뭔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선수들은 정말 힘든 거 알지만 일부러 더 많이 해요. 그래서 우리는 뭐 엄청 힘들게 이 연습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근데 다른 분들보다 조금씩만 하면 분명히 내가 게임할 때 포핸드를 잡는 데 도움이 된단 말이에요.